예, 십이 번입니다. 질량 영 점 삼이공 그램의 균일한 구슬이 이렇게 있어요. 어, 궤도 직선 부분의 어느 점에서 정지 상태에서 출발해서 예, 조-, 조건이 있죠. 미끄러지지 않고 구른다. 그러니까 정지 마찰력이 작용한다고 있다는 거네요. 원형 궤도의 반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구슬의 반지름은 충분히 요, 어, 궤도, 그러니까 원형 궤도의 반지름보다는 작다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 구슬이 원형 궤도 꼭대기에서 궤도를 이탈하지 않기 위해서는 초기에 구슬이 출발하는 높이는 얼마 이상이어야 하는가라는 문제네요. 이게 A고요. 만약에 이제 구슬이, 어, 반지름의 여섯 배에 해당하는 높이에서 출발한다면 점 Q에서 공의 수평으로 작용하는 힘의 크기와 방향은 각각 어디인가라는 문제네요. 첫 번째 A부터 문제를 풀어보면, 어, 얘는, 어, 먼저 엠지에이치, 우리가 어떤 높이 H에서 출발하게 되면 이게 맨 바닥까지 올라온, 내려왔을 때의 운동 에너지는 뭐가 되죠? 그렇죠? 이분의 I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음, 여기서의 오메가는 뭐냐면, 어, 뭐죠? 이 공의 질량 중심을 축으로 했을 때의 오메가입니다. 그리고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이에요. 여기서 V는, 어, 요 공의 질량 중심 속도가 되겠죠. 근데 얘가 요 지점에 도착했을 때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원을 하나 그려보면 요 지점, 여기가 그냥 지면이 될 거고요. 그러니까 요 지점에서의 에너지겠죠. 요 지점에서의 운동 에너지가 될 거고, 요게 결국에 엠지에이치가 될 거예요. 그죠? 그렇다면은 여기서 이제 실질적으로 작용하는 중력, 어, 힘은, 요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힘은 뭐가 됩니까? 그죠? 중력 포텐셜, 그러니까 중력이라는 힘과 마찰력이라는 힘이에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찰력하면 마찰은 무조건 열에너지로 손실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기서는 정지 마찰력이 작용해요. 운동 마찰력이 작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지 마찰력은 운동 에너지로 이제 환산이 됐고, 다시 여기서 운동 에너지가 작용을 해서 운동, 아니, 운동 에너지가 아니죠. 그러니까 뭐죠? 정지 마찰력이 또 작용을 해서 얘가 이쪽 위에까지 올라갔을 때 일단 여기 기준에서는 여기에서는 요 높이가 얼마입니까? 얘가 이알이잖아. 여기가 R이니까 R이니까 여기에서는, 어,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엠지이알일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분명히 여기에 있는 에너지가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 정확히 뭐야? 같게 되면은 얘는 낙하할 거예요. 그죠? 같게 되면. 하지만 요 운동 에너지가 얘보다 뭐 하다면, 크다면 얘는 낙하하지 않고 돌겠죠. 그죠? 즉 K가 뭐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최소한 여기까지 가려면, 어, 엠지 중력 포텐셜 이알 위치에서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크거나 같아야 돼. 즉 얘가 지금 뭐냐면 엠지에이치잖아. 따라서 H는 음, 최소한 높이가 지름의 높이는 돼야 된다는 거예요. 뭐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봐도 당연한 문제이죠. 그죠? 그래서 H는 이알보다는 커야 된다라는 조건이 나오고요. B입니다. 만약 H가 육 알이라면 한번 볼게요. 육 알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기서 지금 조건에서 뭐가 있냐면 빨간색으로 표현하면 반지름 R은 R보다 충분히 작다라는 조건을 일단 놔보자 이거야. 충분히 작다라는 조건을 놔보자고 했을 때 요 원에서, 요 원에서 지금 어느 위치에 온 거예요? 원에서 요 위치에서 어, R만큼 위치에 있죠. 여기가 R이었어요. R만큼 높이에 있을 때 요 물체에 작용하는 free body diagram 힘을 그려보면 분명히 이쪽 방향으로 어떤 중력이 작용할 것이고요. 이쪽 방향으로 수평 방향으로 뭐가 작용하죠? 좀 키워보겠습니다. 예, 이 수평 방향으로 그쵸, 수직항력이 작용할 거예요. 그죠? 근데 얘가 지금 원운동을 한다라는 거는 원운동을 한다라는 거는 요 수직항력 N이 정확히 뭐가 돼야 된다는 겁니까? 그죠? 구심력의 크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즉, 이 R분의 엠브이의 제곱이 돼요. 여기서 V는 질량 중심 속도라는 거죠. 그죠? 그렇다면은 요 V의 제곱을 우리가 구해줘야겠죠. 그치? 그러면은 여기 한번 봅시다. 음, 여기 실제로 여기서 V는 당연히 이쪽 방향으로 속도가 작용하겠죠. 아, 미안합니다. 이쪽 방향으로가 어떤 속도가 작용할 거예요. 그죠? 크기는. 그럼 한번 우리가 이제 뭐죠? 어, 에너지 보존의 법칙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도록 해봅시다. 초기 운동 에너지, 그러니까 요, 요 지면에 도착했을 때의 운동 에너지는 뭐가 됩니까? 이때가, 아, 그냥 이렇게 씁시다. 엠지에이치는, 엠지에이치는 뭡니까? 이분의 I 오메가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V는 질량 중심 속도일 거예요. 근데 H가 지금 얼마냐면 어, R의 두 배예요. R의 여섯 배라고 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엠지의 육 알은 뭐 됩니까? 이분의 얘가 지금 균일한 공이잖아요. 그럼 뭡니까? 회전관성이 오분의 이 엠 알 제곱이, 아니, M 여기서 R은 요 반지름이죠. 공의 반지름이지. 구슬의 반지름의 제곱 곱하기 오메가의 제곱은 뭡니까? 그죠? R 제곱의 질량 중심 속도의 제곱이에요. 그죠? 플러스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이니까 여기서 약분을 해주면 얘 약분해줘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약분해줘 볼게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럼 얘 약분해주고 얘, 얘 약분해주고 요거 요거 약분해주면 하고 이제 정리를 해줘 볼게요. 그러면 음, 육 지알은 브이제곱으로 묶어주면 얘는 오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 돼서 음, 여기를 브이 제로라고 봅시다. 가장 낮은 위치에서 여기를 브이 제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얘가 아, 굳이 지금 이거 내가 지금 바닥에서 속도에 구할 필요 없죠. 바보네. 바닥에서 속도를 구할 필요가 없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어, 미안해요. 바닥에서 구할 속도를 구할 필요가 없죠. 왜냐면 요 위치에 오면 되니까. 지금 뭐냐면 요 R 위치에, 요 위치에서, 요, 요 위치에서 Q 위치인 거예요. 정확히. Q 위치에서의 역학 에너지를 <laughs> 바로 구해주면 되잖아. 그러니까 그냥 바로 합시다. 어, 미안해요. 엠지의 육 알은 그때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의 R이죠. 그죠? 그 다음에 각각의 운동 에너지가 이분의 I 오메가 제곱이니까 오분의 이엠알의 제곱에서 소문자 R이죠. 그리고 얘는 오메가 제곱은 R 제곱분의 V의 제곱, 요때 속도를 V라고 놨으니까 플러스 이분의 엠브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럼 얘를 좀 밑으로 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 M을 다 약분할 수 있겠다. M 약분하고요. 그리고 이 약분되고 R제곱 약분이 되네요. 그죠? 그럼 넘어갈 거 넘어가면 R이 오른쪽으로 넘어가니까 오지알은 V제곱으로 묶어주면 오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니까 얘는 뭐가 돼요? 어, 십분의 칠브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따라서 V의 제곱은 칠분의 오십 지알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우리 여기 수직항력 구했죠. 우리가 구해주고자 하는 건 얘니까 얘를 그냥 우리 빨간색으로 마무리 칩시다. 우리 빨간색으로 고쳐서 풀면 뭐가 되죠? 음, R분의 M, R분의 M의 V의 제곱이 뭐냐면 칠분의 오십 지알 되는데 어, R이 또 없어지네요. 그죠? 그러면은 그때 수직항력은 뭐가 됩니까? 칠분의 오십의 질량 M에 이렇게 곱하면 되겠네요. 한번 해보자고. 칠분의 오십에 일단 중력가속도 구 점 팔, 질량이 지금 뭐냐면 영 점 삼이 그램이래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뭐냐면 영 점 삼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제곱 킬로그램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얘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음, 오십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영 점 삼이 나누기 칠은 이렇게 돼. 이십일 점 이십일 점 칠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뉴턴 이렇게 되겠다. 그죠? 여기까지 됐죠? 음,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그지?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십이 번 문제 네, 풀어보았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